오늘 우리가 소개할 주제는 세계 최초 휴머노이드 로봇 대 인간 마라톤입니다. 로봇이랑 인간이 진짜 마라톤으로 경쟁이라니 누가 이길지 너무 궁금하지 않아? 반면에 인간은 어떨까? 과연 우리는 로봇에게 대항할 수 있을까? 로봇이 사람과 함께 마라톤을 뛴다. 다음 달 4월 13일 중국 베이징에서 세계 최초의 휴머노이드 로봇 하프 마라톤이 열립니다. 이 대회의 규칙은 간단합니다. 일반 선수 3시간 10분 안에 완주. 휴머노이드 로봇 3시간 30분 안에 완주. 하지만 로봇에겐 특별한 규정이 있습니다. 바퀴 금지. 오직 두 발로 달려야 합니다. 배터리 교체나 로봇 교체 시 페널티 10분 추가. 혹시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테슬라 옵티머스를 아시나요? 이번에 출전하는지 관건입니다. 이제는 로봇이 인간처럼 걷고 일하고 심지어 마라톤까지 뛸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. 이번 로봇 마라톤도 마찬가지입니다. 로봇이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가 아니라 균형 유지, 에너지 효율, 자율 판단 등 수많은 기술적 난제를 해결하는 과정이 핵심입니다. 이 기술들이 발전하면 로봇이 인간과 공존하는 미래가 더 가까워지겠죠? 2016년 알파고가 이세돌의 충격적인 대결 기억하시죠? 이번 로봇 마라톤 과연 누가 미래를 선점할까요?